좋다. 돌덩어리 이 새끼야. 예, 이거 반지는 돌 들 수 있습니다. 책방. 오, 바로 액티브 바꾸라는. 예. 잠, 뿔 버리면 이거 데미지 몇이야? 삼 스타트? 예, 데미지는 병신이지만 어쨌든 에덴런은 결과론적인 데미지만 중요하면 되기 때문에. 오! Fast 책셋! 심연상이죠. 예, 육 쿨에서 사 쿨. 사 쿨마다 방 하나 공짜가 어디야? 또 쿨타임템 맞아보신다. 이거 귀찮아요, 솔직히. 예. 공중카드 가져올랑 말랑 했는데, 어. 아니, 뭔 이거 개 같은 경우야, 이거 쿨타임 이거. 오히려 데미지 오라 뿌앙이가 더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아, 이 판 더블 액티브 있으면은 사 쿨 로테이션 계속 돌리면 진짜 재밌을 텐데, 게임. 그건 해본 적 없습니다. 모르겠어요. 보방템이 뜰지 아니면은 그대로 고유 아이템 나올지. 아, 맞아 맞아. 와, 야, 저거 이승희 씨 훈수 굉장히 좋은데요? 예, 왜냐면은 이 플럼이 파리파츠기도 해서 어, 어, 오랜만에 보는 참 훈수. 어, 이런 참 훈수쟁이. 예, 참쟁이 나왔습니다. 참쟁이. 자, 스탯 좋으니 히든 바로 가지겠습니다. 그치 그치. 어. 오케이, 긴방. 와, 피 한 칸짜리 스타트였어. 아유, 터지면 돼! 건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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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지마. 어. 와, 이게 이 스테이지 난조냐? 어? 맞아 이게? 예, 본인이 뉴비다. 그냥 맞으시면 됩니다. 아, 미친 마크. 어, 잠깐만. 어, 오히려 좋을 수도? 예, 이거 원래 혐오하는 템인데, 어, 그래비티 연타보다는 좋을 것 같아요. 예. 어, 마크가, 와, 마크가 덜 빡치는 경우도 나오네. 예. 컨트롤 누르면 나가는 거 풀립니다. 음, 피에이치디도 있네. 이거 이십이 원은 안 찰 것 같은데. 어. 복시 뭐 보방이 됐든 어디가 됐든 빨리 처분합시다. 예, 빨리 처분해야 돼요, 복시는.
어! 와, 조대박. 아, 이거 좀 약간 부조리하다, 이거. 이거는 와, 부엄. 아, 아, 이거 아니지 않냐, 여러분? 여러분, 이거, 이거 에바지 않나요, 이거? 아니, 이거 뿔이랑 부엄을 한 군데 같이 놓는 거는 이거 차라리 그냥 죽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이거. 이거 좀. 아씨, 악마템도 못 사네, 이러면. 아, 내가 하필 변종이냐, 진짜. 개 억까당했다. 와. 아, 씨발, 사고 들어올 거야. 아, 존나 제대로 꼬였네. 아, 근데 이거, 이거 에바다, 이거 진짜. 저, 저 두, 저 두 개를 같은 자리에 두는 거는 이거, 사, 이거 사람 할 짓이 아닌데. 복시도 사가지고 보스 왔어야 되는데. 요거 처맞고 나서. 어, 열려있네? 야, 씨, 운빨 봐라. 와우, 밑에 갈아버리라는 건가? 써야죠. 어차피 뭐 심야상 들고 갈 거라. 예. 와, 나 가성비 뒤지네. 어, 이거 맞냐 이게? 야야야, 밑에 꺼져. 오. 어? 이거 무조건 돌진 나오는 거지. 단셀. 와우. 데미지 일, 연소 영 점 이. 예, 여러분 이거 그리고 부엄 갑시다. 왜냐면 이거는 근데 부엄이야, 이거는. 어, 부엄이야, 부엄이야. 데미지보다 에임 보정이 더 커. 예, 일단 안 뒤지길 빌면서. 진짜야, 데미지보다 에임 보정이 더 커. 어. 마크 되죠? 예. 음, 뿔을 거르는 게, 예. 설마 안 되나? 되겠지? 음, 잘 돼, 잘 돼, 잘 돼, 잘 돼. 어. 여기 피칼 안 돼. 헬이야.
와. 오호. 이 판 그거다. 어, 판들 중에 그런 게 있거든요. 아, 이거 피템일 수도 있잖아 이거. 그 조가이에도 풀리는 판들이 몇 개 있습니다. 진짜 그냥 개같이 플레이해도 풀리는 판들이 몇 개 있는데.
Infested.
음흠.
The Hierophant.
예? 사거리 팔이나 되네. 어. 다 안 써도 될 것 같죠? 와, 핀다. 와, 역시. 진짜 언럭키 유도다.
에데런 초기화 축하.
어, 전님 아니 이 시간에? 예, 또 초기화 당했습니다. 뭐 당연히 저의 실력적인 문제로 초기화 당한 거긴 한데 데이지 못한, 예, 혀가 길었네요. 어, 편안해. 어, 어, 너무 기분 좋아. 솔직히 보스 딜타 칠 때보다 저런 게 더 기분 좋아. 역시 일단 여러분 뿔 대신 먹은 거 역시나 절대 후회되지 않는 선택이죠. 예. 약간 이제 제가 배가지 않습니까? 베릴 대신 엠포를 쓰는 거죠. 당연히 베릴이 스탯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지만 반동이 심하기 때문에, 예. 결국 제어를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오 탄 총과 칠 탄 총의 차이. 어. 아, 씨발. 여러분 에델은 끊겨서 지금 그 뭐냐 아마 플레이가 좀 넘기는 것도 많고 대충 할 것 같은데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너무 보십시오 지금. 예. 금방 내밀어.
Infested.
웬만한 거는 귀찮은 거 해도 금방이다. 어. 아래로 해도? 예, 맞죠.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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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 정도로 초기화된 거면 적응될 때 됐는데.
왜 들어와니? 뒤질래, 헌영아?
행쇼방 떴다. 행쇼. 행쇼! 어, 일퍼야? 오이씨. 뭐지? 족고수인가? 그쵸, 여러분 아까 그렇죠. 족가이 해도 이게 터, 그 뭐냐 터지는 판들이 있어요. 오, 잠깐만, 클로스팸. 대결은 일 타이어 확정. 스피드 영 점 사에다가 방클리어 안 해도 문이 뚫려 있습니다. 솔직히 대결 비중 밸런스가, 비중 밸런스 문제가 아니라 그냥 대결에 있어야 되나 싶어야 되는 아이템이기도 해. 안 돌아도 되죠, 저런 방을. 예. 딱 봐도 응애의 느낌이 있는 방입니다. 예. 어? 거라는 공짜. 삼십삼 퍼센트? 어, 오케이. 금폭으로 돌자. 악마니 천사니. 예, 일단 뭐, 뭐가 일지를 모르니까. 솔직히 스피드 영 점 사만 해도 개꿀인데. 천사? 연사 영 점 사, 소라트 두 개. 당연히 셀베이션. 예. 천사 비중. 그 저거 거르는 이유요? 저게 삼 초마다, 삼 초마다였나? 보딜 계속 바뀌는 건데 막 밤내로도 변하고 막 이상한 걸로 변해서 굳이 쓰진 않는 친구죠. 예. 돌빵 돌고 나중에 보자. 넘기고. 예. 종양도 아니고 빡치는 거는 저거 악마천사 이중별이라는 점이야. 예, 아예 엔드룬 시갱방 길 외우면서 그냥 가면 안 돼.
힝. 와, 방금 에임 보정 제대로 들어갔다.
The Hanged Man.
아, 반대편인가 보네. 어, 상점 악마 이런 거. 아, 제발! 로하. 가만히 계셈. 아, 근데 방 너무 악질인데, 이거? 가뜩이나 하드 모드 눈물도 빠른데, 씨. 네, 셀베이션 고뎀이에요. 너무 아쉬워요, 그게. 아이작 시체만 잘 잡을 생각하면 돼. 어. 피 여섯 칸 절대 많은 거 아니고요. 이거 문 안 따이는 거면은 어떤 방이다? 중보. 음, 리펜 오면서 퍼뎀이 거의 다 죽었지. 천사로 가자. 오리 걸러. 오, 실티어 파리.
The Fool.
<laughs> 진짜 머큐리 맞나 싶죠? 머큐리가 진짜 이거 쓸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안돼! 아이씨. 피 많은 거 아니다. 관리해라. 아이작 시체 이거 다 잡아야 된다. 아이작이랑 시체는 잡아야 된다 이거. 사에 육이면 높진 않은데 구엄 때문에 에임이 안 세서 되게 셀 거예요. 내 체스도 열리니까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거죠. 체스도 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인큐, 죽음 비둘기, 셀베이션도 천사 아니었나? 이천사네? 내게 더 이쁨.
로스트. 엔드룸? 괜히 썼네요. 맵이 안 보이니까 이게, 아, 아무리 머큐리도 저렇게 맵 안 보이는 거는 큰 페널티로 다가온다고. 와, 개극혐. 그 바, 방들 개 악질이야. 와, 지금 나온 방들 전부 다 악질임. 인정? 와우. 어, 보방 느낌? 오케이, 엔드 룸. 아마 저기가 일 비 껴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클리어 할게요. 왜냐면 이 보방 짐작이 됩니다, 이게. 그렇죠, 일 비 껴있죠. 예. 일통수 확률 낮으니까 아마 그냥 어지간하면 그거 뜰 거야, 이렇게. 어. 여섯 대. 아이작이랑 시체만 좀 시간 오래 걸려도 잡기만 하면 돼, 걔네만. 사거리 팔이라 멀리서 써도 다 박힙니다. 오케이, good! Nice! 천사! 와, 임타라트! 천사셋! 이거, 이거 자체도 피맥 있죠? 예? 삼 하트? 잘 나왔다. 아, 이게 또 클각이 잡혀버리네. 어. 맞아, 이거? 맞아? 에임 안 세요. 예. 역시 에임 안 세는 게 더 큽니다. 아야. 솔직히 머큐리가 사기인 이유가 게임 클리어 스펙의 기준점이 어떻게 되냐면은 게임 클리어의 스펙 기준점이 방 클리어를 안 따져도 돼. 필드전 의미 없어. 그냥 보스만 잡을 수 있냐 없냐, 어, 그것만 따지면 돼. 보스를 잡을 수 있다? 그러면 클리어 스펙. 부적이 숟가락보다 사기인 것 같음. 그건 아니고. 솔직히 메타니가 더 오래 걸립니다. 예. 실 튀어놓고 메타니 잡는 것도 보고 싶긴 한데, 어, 그러니까 메타니 아예 무력화시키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이게 원래 관통 없을 땐 쓰레기인데 지금은 관통이 없어도 되는 게 나가는 눈물이 많아서.
맞나 싶다? 어. 일 비네. 아, 비방이었어? 뭐 상관없습니다. 비방이나 일 비나. 예.
Hero walk.
이게 밀런이냐 게임아?